네, 김지태 선생입니다. 오늘 정치학 개강이고요. 올해는 2022년 기출문제를 풀면서 오리엔테이션에 대신하고 있습니다. 올해 정치학은 세 문제, 전공 A에서 두 문제, 전공 B에서 한 문제, 4점짜리 세 문제, 그래서 12점 배점이 되었고요. 평이하지만 전공 B의 마지막 그 문제는 조금 거의 올해 정답자가 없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올해 정답자가 제 생각에는 하나도 없거나 아니면 한 정답자가 0.1% 정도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한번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뭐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었는데 책이 없다 보니까 우리 기존에 정치학 교재에 없는 내용이 들어오다 보니까 <clears throat> 조금 답안을 쓰는데 애로사항이 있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네, 시작하겠습니다. 전공의 7번 문제 보겠습니다. 먼저 한번 쭉 따라가 볼게요. 민주주의가 어떻게 파레토의 엘리트 순환 이론은 벌써 세 번째, 네 번째로 지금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빌프레드 파레토의 엘리트 순환 이론, 엘리트 기억이 엘리트 순환 이론 또는 순환론, 엘리트 순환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죠. 여기 이론이 있으니까 엘리트 순환 이론에서 뭐 사자형, 여우형 그렇게 하는 겁니다. 엘리트 집단은 총체적으로 교체되는 과정을 겪기도 한다. 이 부분이 바로 뭐 사자형과 여우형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엘리트 순환론. 우리는 정치학에서 엘리트 순환론을 다루지만 고등학교 과정에서는 엘리트 순환, 파레토 엘리트 순환론이 사회문화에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자료 읽기 형식으로 나와 있는 걸 볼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로버트 달은 뭡니까? 다원주의죠. 그렇죠? 이것도 우리 책에 다 뒤에서 할 때 제가 할게요. 뭐 그 제자들 해서 니은에 들어갈 말은 다원주의 되겠습니다. 다원론 써도 되겠고요. 니은은 <clears throat> 다원주의, pluralism, 다원주의 이렇게 쓰셔도 될 것 같고 다원론 이렇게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다원론 관점의 옹호론자들은 정치 권력이 사회 집단에 균등하게 배분되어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렇죠? <clears throat> 그럼 이때 국가 역할은 뭐냐? 이것이 뒤에 이제 조합주의와 뭐 다원주의 그렇게 비교하는 데서 나오는 내용인데요. 문제를 보면서 하겠습니다. 문제를 보면서 할게요. 저 올라가서 합리적 선택 이론에 의하면 이들 집단이 추구하는 목표의 공공재적 특성으로 인해서, 자, 공공재적 특성으로 인해서 공공재, 우리 경제학에서 공공재 특성이 있는데 뭡니까? 하나가 공공재 특성 두 가지가 뭐죠? 비경합성과 비배제성이죠. 비경합성과 비배제성입니다. 그 공공재 특징 두 가지에서 비배제성에서 무임승차가 나오는 거죠. 차가 나와서 디귿에 들어갈 말은 개인은 비용을 지불하지 않고도 혜택을 누리는 뭡니까? 무임승차가 여기 디귿에 들어가겠습니다. 따라서 가로놓기에서는 기역에는 엘리트 순환, 그 다음에 니은에는 다원주의, 디귿에는 무임승차 이렇게 들어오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기역, 디귿, 니은, 기역, 니은, 디귿에 들어가는 말 했고요. 다원론의 관점에서 주장하는 국가의 역할, 그죠? 다원론에서 주장하는 국가의 역할 그냥 보고 갈게요. 다원론에서 주장하는 국가 역할은 뭡니까? 국가는 다양한 이익 집단 간의 갈등과 대립을 조정하는 데 있어서의 어느 한쪽 편을 드는 것이 아니라 중립적이고 공정한 역할을 수행한다. 이렇게 써주면 되겠어요. 그러면 갈등과 다양한 이익 집단 간의 갈등과 대립을 조정하는 데 있어서의 이 부분 이렇게 써. 국가는 중립적이고 공정한 역할을 수행한다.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기 2번 조금 뭐 어려웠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 그러나 우리가 다원론 조합주의 그쪽에 가면 우리가 사회조합주의, 국가조합주의에서 쭉 나오는 지문들이기 때문에 네, 요 답 쓰는 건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그러나 공부를 좀 안 하신 분들은 좀 어려울 수가 있겠죠. 네, 이제 4점짜리 됐습니다. 네, 4점짜리 됐죠. 전공 A 7번 문제가 됐습니다. 이제 전공 A 8번 문제 가겠습니다. 이것도 오늘이 11일이죠? 대통령 선거가 그저께 끝났죠. 작년 같은 경우에는 5월 달에 장미 대선을 치렀기 때문에 정치학에서 예측도 해보고 좀 재미가 있었는데 올해는 이미 끝나 있는 상태에서 대선이 끝나 있는 상태에서 뭐 제가 뭐 예측을 하기도 뭐 이제 지금 끝 결과가 나왔는데 예측할 수도 없는 거고, 그래서 조금 정치학의 재미가 조금 현실적으로 떨어지는 그 측면이 있는데 느끼는 바는 뭐냐? 느끼는 바가 참 많았습니다. 물론 뭐 제가 예측은 제대로 했지만 그러나 이렇게 근접전 그렇게 아주 근소한 차를 벌일 거라는 건 제가 생각을 못했고요. 역시 정치는 살아있는 생물이다. 그리고 국민 앞에 겸손해야 된다라는 그런 것을 깨우쳐준 그러한 맞죠? 우리나라 국민들 정말 대단합니다. 그래서 제가 어떻게 할 수가 없는데 아무튼 보겠습니다. 대통령제는 권력 분립의 원리, 특히 몽테스큐 이론이 미국식 대통령제에 영향을 주는 걸 볼 수 있고요. 민주주의 정부 형태다 그렇습니다. 자, 권력 분립 나와 있고요. 권력 분립. 린스는 대통령제 위기의 원인으로 뭐를 드느냐? 린츠는 대통령제 뭐를, 이게 뭡니까? 대통령도 국민이 뽑고 국회도 국민이 뽑고, 즉 이원적 정당성, 기역에 들어갈 말은 이원적 정당성. 정확한 답은 요겁니다. <clears throat> 이원적 정당성이 정확한 답이고요. 그냥 정당성, 대통령제 정당성의 문제를 이루면 안 돼요. 이원적 정당성의 문제를 위기의 원인으로 지목한다. 그러니까 그러면 이제 어떤 문제가 생기느냐? 어떤 문제가 생기느냐? <clears throat> 여기서 있네요. 그 다음에 다시 쭉 내려갈게요. 그 다음에 의원 내각제에서는 어떻습니까? 입법부와 행정부 간의 권력 분립의 원리가 아닌 입법부와 행정부 간의 권력의, 자, 어때요? 권력 분립의 원리. 여기에서 짝을 지으면 권력 분립의 원리는 미국식 대통령제를 얘기하고, 뭐는 나왔네요. 의원 내각제는 뭡니까? 권력 융합이죠. 융합. 니은에 들어갈 말은 융합입니다. 이 말은 뭐냐 하면요, 행정부와 의회가 섞여 있다 이런 뜻이에요. 즉 뭡니까? 의회 다수당이 내각을 구성한다. 내각이 행정부거든요. 의회 다수당이 내각을 구성하는데 그것을 우리가 권력 융합의 원리 그럽니다. 그래서 니은에 들어갈 말은 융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의원 내각제에서는 뭐야? 대통령도 국민이 선출하고 의회도 국민이 선출하고, 즉 이원적 정당성의 문제가 생기지 않습니다. 즉 대통령 독재의 문제는 생기지 않습니다. 그렇게 하다 보니까 어떤 문제가 있느냐? 그렇게 하다 보니까 어떤 문제가 있느냐 봐요. <laughs> 자, 대통령도 국민이 선출하고, 조금 올려볼까요? 그냥. 이원적 정당성이 뭡니까? 국민이 여기 있어요. 국민이 여기 있고, 대통령도 국민이 선출하고, 그 다음에 국회도 국민이 선출합니다. 이게 이원적 정당성이죠. 근데 여기서 문제는 뭐냐면 대통령 정당과 국회 다수당이 같은 경우가 있고 다른 경우가 있겠죠. 네. 대통령 정당이 국회 다수당일 때 우리는 단점정부 이릅니다. 대통령이 <clears throat> 의회 다수당이 의회도 석권하고 있고 그 다음에 플러스 대통령도 한 정당이 가지고 있을 때 이것을 우리는 단점정부 이렇게 얘기합니다. 지금의 문재인 정부, 문재인 대통령과 열린우리 더불어민주당이죠. 더불어민주당이니까 단점정부니 굉장히 강력한 대통령제가 실시됩니다. 그런데 여기에 대해서 분점 여기다 쓸게요. 의회 소수당이 다수당이 아니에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대통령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면 이것을 우리는 뭐라고 하느냐? 분점정부 그럽니다. 분점정부 하에서는 대통령, 행정부와 의회가 대립하게 되는데, 대립하게 될 때 우리는 교착 상태에 빠져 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가 의원 내각제 하에서는 어떻습니까? 의원 내각제에서는 <clears throat> 의회가 내각을 불신임하면, 불신임권, 그렇죠. 그러면 행정부에서 내각에서 의회 해산권, 그러면 국민에게 물어보자. 책임이 누구에게 있는지. 이렇게 책임 정치가 실현됩니다. 물론 책임 정치도 좀 이원적, 단어가 좀 이원적이긴 한데요. 해석하는 에 따라 좀 달라지는데, 그러면 되는데 이것은 뭐야? 의회도 뭐야? 4년 동안 자기들이 할 역할을 해야 되고, 우리나라는 이제 5년이죠. 대통령도 5년 동안 해야 되니까 서로 서로 어때요? 굉장히 뭐야? 대립각을 세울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대립각을 세울 수 있어요. 그래서 대통령과 의회가 충돌할 경우, 즉 분점정부 하에서 교착 상태에 빠지죠. 그러면 어때요? 대통령이 우월한지 의회가 우월한지 이것을 결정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교착 상태에 빠져서 어때요? 아주 극한 대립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되겠죠. 단점정부, 분점정부 했죠. 분점정부는 여소야대고 단점정부는 여대야소를 말합니다. 여대야소. 대통령을 가지고 있는 정당이 커요. 다수당이에요. 그걸 여대야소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면 기역 들어갈 말 이원적 정당성이고요. 이원적 정당성, 이원적 정통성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원적 정통성이 더 좋겠네요. 그 다음에 니은에 들어갈 말 융합, 융합. 여소야대를 분점정부, 그리고 이때는 교착 상태에 빠질 가능성이 있고, 그 다음에 여대야소를 우리가 <clears throat> 단점정부 이렇게 부른다. 단점정부. 뭐 이건 좀 쉬운 문제고 우리가 뭐 많이 했던 문제여서 그렇게 뭐 어렵지 않았습니다. 네. 이제 전공 B에서 6번 문제. 6번 문제는 한 번도 이렇게 이 단어가 일단은 6번 문제는 우리 <clears throat> 전공사회 정치학, 전공사회 정치학 요 책 소개는 뭐 수업 시작하기 전에 수업 시작 막 시작할 때 제가 소개를 하겠습니다. 어떻게 쓰여졌는지 우리 책에 288페이지와 <clears throat> 288페이지와 300페이지를 참조하시면 이 문제에 대한 정답이 있습니다. 이 문제에 대한 정답이 있어요. 288페이지와 300페이지 보면 한번 볼게요. 이 문제에 대한 정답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거 선생님 이거 시험 놓고 나서 쓰여진, 아닙니다. 정치학도 작년에 다 쓰여진 겁니다. 작년에 다 쓰여진 거예요. <clears throat> 우리나라는 정당 명부식 비례대표제를 정당 명부식 비례대표제, 정당 명부식 비례대표제, 정당 명부식 비례대표제를 지금 실시하고 있는데, 이 명부를 어떻게 만들 것이냐가 이제 명부를 어떻게 만들고, 물론 뭐 정부에서 만드는 명부에다가 국민들이 어떻게 투표할 것인가, 우리나라는 지금 정당에 투표하고 있어요. 정당에 투표할 것인가, 그 명부에서 쭉 해서 50명, 예를 들어서 더불어민주당에 50명 있으면 거기에 국민들이 그 이름을 찾아서 이렇게 찍을 것인가에 관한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명부에 대해서 먼저 보면, 기역, 니은, 디귿 먼저 하고 가겠습니다. 기역, 니은, 디귿 먼저 하고 갈게요. <clears throat> 소선거구 단순 다수제, 소선거구 단순 다수제에서는 다섯째에서는 거대 정당은 과다 대표되고 소수 정당은 과소 대표되기 때문에 소수 집단이 원내 진출이 굉장히 어렵다고 얘기했어요. 그러면 소수 집단이 원내 진출이 어렵기 때문에 소수 집단의 찍은 표들은 사표가 됩니다. 그래서 사표가 되겠습니다. 죽은 표죠. 사표가 됩니다. 사표가 됩니다. 사표. 자, 이제 명부, 후보 순위를 정해주는 첫 번째는 정당의 후보 순위를 정해놓은 우리가 이것을 폐쇄형 명부 이렇게 얘기하고, 폐쇄형을 우리가 구속 명부식 그래요. 구속 명부식. 따라서 어느 걸 써도 돼요. 우리 책은 288페이지에 288페이지에는 폐쇄형 개방형으로 나와 있고 300페이지에는 구속명부식과 비구속명부식으로 다 똑같은 말입니다. 똑같은 말이에요. 그래서 그 다음에 정당의 후보 순위를 정해놓지 않은 것을 우리가 개방형 그리고 이것을 비구속 명부식 그럽니다. 비구속 명부식. 따라서 니은과 디귿을 우리가 일단은 니은과 디귿을 쓴 사람이 많지 않을 거다. 한 10% 정도라고 좀 생각이 되고, 이건 뭐 기역은 누구나 다 썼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 이제 뭡니까? 폐쇄형은 이것은 정당에 투표하는 거고, 이거 이건 좀 이제 책마다 좀 달라요. 이거는 정당에 투표할 수도 있고, 자, 어때요? 개인에게, 자, 후보자 개인에게 투표할 수도 있고, 또는 요거처럼 개인에게 투표하면 그 개인에게 투표하는 것이 정당의 표로 합산이 되는 거고, 뭐 이렇게 될 수 있어요. 즉 어떻습니까? <clears throat> 정당에 대한 선호 표시를 할 수 있어요. 정당에 대한 선호 표시를 할 수 있는 거고, 이것은 정당에 대한 선호 표시뿐만이 아니라 개인에 대한 선호 표시도 할 수 있다라는, 자, 그런 점, 개인과 정당. 그럼 여기에서 한번 봐요. 아예 다 이제 답하고 해서 제가 올려드릴게요. 뭐 기역, 니은, 디귿에 들어갈 말은 우리가 다 했고요. 그렇죠? 가로놓기. 이처럼 가로놓기가 굉장히 많습니다. 네, 했고요. 그러면 니은의 디귿 했죠. 니은 폐쇄형 명부식에 대해서, 폐쇄형 명부에 대해서 개방형 명부가 가지는 장점이 뭐냐 그러면 원래는 어떻게 써야 되느냐면요.
비구속 명부, 개방형 명부에는 각 정당에 대한 선호 표시도 할 수 있고, 각 정당에 대한 선호 표시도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뭐요? 후보자 개인에 대한 선호도 표시를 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는데 그것이 위에 문제 나와버렸어요. 그 밑에 내용에. 그래서 어때요? 니은에 대해서 디귿이 가지는 장점이 뭐냐? 이것을 찾기가 아무도 못 썼을 거예요. 그런데 제가 <laughs> 나중에 찾아보니까 우리 책에 저도 뭐 써놓고 뭐 잊어버리고 이러는 거니까 뭐 다 왜 워낙 여러 가지 많은 책을 하니까요. 보세요. 개방형 명부제도는 즉 디귿은 니은에 비해서 어때요? <clears throat> 여러 사람을 선거구가 커서 여러 사람을 선출할 때 용이하다는 장점이 있다. 아마 여기 이 문제, 2번 문제에 대한 요 부분에 대한 정답은 우리 임용에서 우리 G스쿨 책만이 가지고 있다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전공사회 288페이지 참조하시면 여러분이 답을 얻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아마 이렇게 쓰신 분은 한 명도 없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돼요. 여러분, 뭐 제가 여기서 뭐 제 자랑하고 싶진 않고요. <laughs> 제 자랑하고 싶지 않고 아무튼 이렇게 해서 간단히 네, 정치학 2022 기출문제를 풀어봤습니다. 이것으로 이건 뭐 유튜브에도 나가는 거니까요. 정치학 개강 오리엔테이션 첫 시간을 이것으로 대신하고 이제 본격적으로 진도는 다음 시간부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여기에 대해서 질문이 있으신 분들은 네이버 카페에 네이버에 <clears throat> 임용단기 전공사회 이렇게 오셔서 질문하셔도 되고요. 다음 카페에서는 임용고시 일반사회로 카페 이름이 일반사회. 지금 제 강의를 들으시는 분들은 주로 저거를 이제 새로 시작한 게 요건데요. 요걸 좀 이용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한 3번 정도 여러분이 반복으로 들으셔서 패턴을 조금 기억하시는 게 좋습니다. 내 머리가, 내 마음이 임용고시 문제가 정치학 문제가 이렇게 되는구나. 여러분이 좀 체화한다고 몸으로 익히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정치학 개강 오리엔테이션 2022 기출문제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